Hello everyone! 비비와 비비디 바비디 부!
바비의 비비디바비디부
친구들 안녕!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바비와 함께하는 재밌는 과학놀이!
놀이.
바비 오늘은 뭘 준비했나요?
오늘은 풍선을 준비했죠.
비비 풍선놀이 진짜 좋아하는데.
재밌는 풍선놀이.
어서 시작해주세요. 어서.
오, 제일 먼저 풍선을 좀 불어주세요.
응? 폐활량이 안 좋은데.
할 수 있다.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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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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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근데 바비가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더워.
아니요. <laughs> 좀 더 잘한다 잘한다.
터질 것 같아.
아, 그럼 이제 묶읍시다.
묶어요?
네, 묶어. 내가 묶어줄까요?
됐어요.
알았어요.
<laughs> 으이. 짜잔! 완성.
자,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압정이 있어야 됩니다.
네.
짠! 압정은 끝이 날카로워서 조심해야 돼요.
엄마랑 같이 하세요.
네. 자, 압정을 먼저 하나 내려놓을게요.
네.
자, 풍선을 압정에 해보세요. 풍선을 압정에다가 갖다 놓으세요.
네.
어서, 어서, 어서.
나한테 왜 그래요? 터져요, 안 터져요?
기다리고 있잖아요.
터져요, 안 터져요?
어서.
내려도 안 터지는 거죠?
안 터져요.
알았어요.
그럼요. 난 놀라지 않았어요.
<laughs> 정신이 나 이게 매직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자, 이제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내가 압정을 <laughs> 이렇게나 많이 준비했어요. 자, 뒤집어요. 아, 따가워!
아, 뜨거.
조심해요.
엄마랑 같이 하세요.
아, 혼자 하면 안 돼요. 아, 따가워. 아, 따가워.
네가 하세요. <laughs> 아, 맞아요.
아, 따가워. 나도 복수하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지금 필요한 건 뭐?
풍선.
정답.
더 우렁차게 터지는 거 아니에요?
짜잔! 불어요.
아, 어지러운 것 같아요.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더 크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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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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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우, 잘했어.
아, 어지러워요.
묶어줘요? 내가 묶어줄까요?
됐어요.
알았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풍선을 불었으니까 이 풍선을 다시 갖다 대봐요.
응.
바비가 해요. 아까 하나 있었을 때는 그렇게 크게 터졌는데 이렇게 여러 개 있으면 더 무섭게 터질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다면 압정을 더 넣어야겠어요.
그럼 더 우렁차게 터지잖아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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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한테 왜 그래요, 바비?
이 정도면 됐죠?
그럼 더 무섭잖아요.
해봐요. 내가 할까요?
네, 바비가 해요.
내가 해볼까요? 내가 해볼게요. 자, 이 풍선을 압정에다가 놓으면 터지겠... 진짜 무섭다. <laughs> 터지겠죠? 아, 진짜 무섭다.
당당해요, 바비. 없어 보여요.
아, 난 할 수 있어요. 에잇!
어?
어? 어? 잠깐만.
안 됐죠? 다시 해봐요. 볼 거야. 됐나 안 됐나?
봐봐요. 에잇!
아! 오, 진짜 신기하다.
한 번 더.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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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잇.
오,
와!
오, 진짜 신기해요.
매직.
매직. 에이, 이거 압정 아니네. 바비, 속임수하기 있기 없기. 에이, 이거 압정 아니야. 압정이다.
정말 놀랐어.
아니, 하나 있는데 터지고 여러 개 있으면 안 터지고.
많으면 많을수록 안 터져요. 매직.
매직. 오, 바비 이번 거 진짜 못했어요. 무서워. 근데 다시 하고 싶진 않아요. 다른 거예요, 바비.
한 번 더.
아니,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오케이, 다른 거.
어휴, 마음을 가라앉히고. 자, 바비, 이제 무슨 놀이 할 수 있어요? 풍선으로?
이번에는 놀라는 거 말고 풍선으로 재미있는 장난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장난감? 어떤 장난감이에요?
바로바로 풍선과 치약으로 만든 장난감.
신기하네. 만들어봐줘요. 신기해.
아, 엄청 쉬워요. 먼저 치약 뚜껑을 열고 풍선 입구를 잘, 잘 끼운 다음에, 잘 끼우지 않으면 치약이 막 삐져나와요.
아.
그래서 잘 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치약을 눌러.
어? 응? 어. 아, 눌러.
다 눌러. 주, 내가 할 거야.
주. 아.
주.
와, 엄마한테 혼나겠다, 우리 바비.
아, 한번 해볼래요?
<laughs> 이런 거 나 시키지 마요.
<laughs> 내가 해볼게요.
어?
오, 오, 치약이 들어갔어요.
오. 어?
입구를 묶어줄게요.
어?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
맞아요. 치약 사용할 때도 엄마한테 허락받으세요.
네, 혼날 수도 있어요. 자, 완성!
우와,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꾹꾹 눌러보면 되거든요. 자, 한번 해봐요.
알겠어요. 좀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번에.
폭탄 아니에요, 폭탄? <laughs> 눌러봐요.
아니에요. 네. 으아!
아!
오!
아, 느낌이 어때요?
오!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말랑 말랑 말랑.
<laughs> 그러면 안 돼요.
느낌이 말랑해요.
네, 말랑해요. 네.
말랑해요.
말랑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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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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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비도 해봐요.
그럴까요? 말랑 말랑, 말랑, 말랑해요.
말랑, 말랑, 말랑해요.
말랑해요. 오, 끝을 잘 묶지 않으면 치약이 나올 수도 있겠어요.
그래. 치카한 것 같아요.
<laughs>
스멜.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재밌는 촉감놀이에요.
네. 방금 소리 들었어요?
방금 소리도 나네요. 아, 좋아요.
네.
바비.
네.
다른 놀이도 해요.
그럴까요?
네. 팡 하면 없어질 거예요.
그래요? 정말요?
정말이에요. 비비갈 수 있어요.
진짜요?
<laughs>
대단하다.
둘, 셋 해봐요.
네. 하나, 둘, 셋.
팡! 없어졌어.
없어졌다.
어디 갔지?
대단하다. 비비.
네.
하나, 둘, 셋, 팡 한번 해볼래요?
왜요?
해봐요.
알겠어요. 터지는 거 아니에요 또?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오!
다시.
마술도 부려요?
비비가 했잖아요.
그죠?
<laughs> 자, 이번에는 풍선을 불어봐요.
<laughs> 이건 뭐예요? <laughs> 진짜 어지러운 것 같아요.
<laughs> 불어봐요.
이건 진짜 바비가 해요.
더, 더, 더 할 수 있어요.
어지러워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묶어봐요. 묶어줘요?
됐어요.
네.
이제 이거 묶어요.
네.
짜잔.
자, 이제 이 풍선을 한번 공처럼 튀겨봐요. 오. 오.
재미없어요. 풍선이랑은 공놀이 못해요.
이제부터 바비가 풍선 공을 만들 거예요.
진짜요?
네.
어떻게 할 건데요?
바로 요 테이프만 있으면 돼요.
어떻게 붙여요?
자, 먼저 요렇게
요렇게 길게 한번 붙였어요.
쭉
다음은
요렇게 크로스.
오, 크로스.
잘 들어가요. 으이짜, 으이샤.
오, 오, 예쁜 공 모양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요렇게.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으이샤. 요렇게.
우와, 예쁜 모양이 됐어요. 뒤에도 해줘야 되나요?
네, 뒤에도 하면 더 좋아요. 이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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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우와! 근데 이게 무슨 공이에요?
자, 이제부터 바비를 믿고 튀겨봐요.
터져요.
안 터져요? 튀겨봐요.
튀겨볼게요.
네.
3, 2, 1, go.
오!
우와, 우와! 어? 아까는 뭐 했는데 지금? 오! 주황색 있고, 드리블도 돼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오! 오!
바비 패스!
우와!
<laughs>
복수예요? 나는 복수하는 거예요?
패스!
오, 잡았다! 비비 패스! 이렇게 놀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와, 이번 거 성공! 이거 재밌다.